현대자동차.
3, 4부를 기다리며 선물도 받는 시간, 세계는 우리는 하프타임 퀴즈. 안녕하세요. 세계는 우리는 퀴즈 리더 아나운서 김소영입니다. 지금부터 퀴즈를 드릴 건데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주세요. 문재인 정부의 첫 검찰총장으로 문무일 부산고검장이 확정됐습니다. 국회 인사청문회를 비교적 무난히 통과했지만 그를 바라보는 여권의 시선은 기대 반 걱정 반인데요. 바로 문정부 검찰개혁의 주축을 이루는 검경수사권 조정과 이것 신설에 대해 문 총장이 부정적 입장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고위공직자 및 그 가족의 비리를 중점적으로 수사 기소하는 독립기관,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공수처, 2번 보훈처. 1번 공수처, 2번 보훈처. 정답 보내실 곳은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이용료가 되는 샵 8001번이고요. 무료인 인터넷 미니, 미니 어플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당첨자는 잠시 후 7시 20분, 세계는 우리는 3부에 발표됩니다. 주파수 고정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세계는 우리는 1, 2부 여기서 마치고요. 최악의 물난리로 청주 지역의 침수 피해가 굉장히 심각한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피해를 입은 주민들이 복구 비용까지 분담해야 하는 상황이 됐다고 하죠. 어떻게 된 얘기인지 청주 지역 한 아파트 주민 대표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뉴스 들으시고요. 7시 20분에 다시 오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6시 57분입니다.
인터넷 라디오 미니.
눈눈안나 안전운전하세요.
현대해상 하이카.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얼라이브 생생하죠 하루가. 얼라이브 생생해요 생기가. 생생 비타민 얼라이브.
비타민 미네랄에 보조성분 식물영양소가 하나래.
얼라이브
건강기능식품.
봄봄봄봄.
척추에도 봄, 관절에도 봄.
봄봄봄봄.
대한민국 엄마들의 척추관절에 봄날을 찾아드리는 제일정형외과 병원.
아, 엄마의 봄날 병원?
네, 제일정형외과 병원. 청담역 14번 출구, 서울 501-6868.
<laughs> 이제 허리에 봄날 오겠네.
1년 만에 대학 졸업?
IMBC 캠퍼스.
대학원 진학이 빨라지네.
IMBC 캠퍼스.
편입도 쉬워진다고.
IMBC 캠퍼스.
독학학위제로 4년제 학사학위를 1년 만에 취득. IMBC 캠퍼스가 함께합니다. 1년 만에 대학 졸업.
IMBC 캠퍼스.
반쪽 사랑, 반쪽 사랑, 반쪽 사랑, 개념 한쪽 한쪽
반쪽 사랑, 반쪽 사랑, 반쪽 사랑.
사랑 판촉은 판촉사랑 벤처 인증기업 판촉은 판촉사랑
마음 담은 판촉물을 검색창에 판촉사랑.
판촉사랑 I wanna 룸파커 편안한 룸파커 여자는 룸파커 I wanna 룸파커 Lady Daily 패션 룸파커.
옷이 편해야 세상이 편하니까. 룸패커.
세상 편한 룸파커.
행복한 비명이 끊이지 않는 곳. 몸레포츠의 천국 인제. 래프팅, 짚트랙, 번지점프, 서든어택, 스케이트다이빙까지. 와우! 내린천 곳곳에서 즐거움이 터져나옵니다. 올여름은 몸레포츠 천국 하늘내린 인제에서 소리질러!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도 에듀.
왜 합격은 에듀윌이야?
합격자 수 최고 기록 인증받았으니까.
맞아. 합격자 수가 선택의 기준이지.
한국기록원이 공식 인증한 2016 공인중개사 최다 합격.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
의료실비보험 제도가 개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필요한 보장만 선택하는 새로운 의료실비보험을 찾으신다면 이미 180만 명이 가입한 메리츠 알파플러스 보장보험을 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의료실비보험은 역시 메리츠화재를 주목해야겠습니다.
고객수는 2016년 8월 기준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으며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의료실비 종합보험 메리츠 알파플러스 보장보험이 현재 시간을 알려드립니다.
MBC 뉴스 포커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훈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규빈입니다.
7월 26일 수요일 뉴스포커스 주요 뉴스입니다. 문준용 씨 제보 조작 사건과 관련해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이 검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 의원은 조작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재판에 증인으로 소환된 최순실 씨가 특검팀이 회유와 압박을 하고 있다며 증언을 거부했습니다.
미 하원이 북한의 원유 수입을 봉쇄하는 강력한 대북 제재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특허청장과 해양경찰청장 등 차관급 5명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경기도 여주의 한 고등학교에서 발생한 성추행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교사 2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내일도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뉴스포커스는 잠시 뒤에 계속하겠습니다.
요즘 로맨스 영화 속 배경이 뉴욕 파리라면 16, 17세기는 이곳이었죠. 돈조반니, 카르멘 등 25개 오페라의 배경이었던 세계에서 가장 번화했던 도시.
세비야로 가는 나의 스페인행 티켓.
대한항공 스페인 주 6회 운항.
Excellence in flight. Korean Air.
산타페, 지금 살까? 나중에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 사고 내년엔 바꾸세요. 7월 산타페를 구매하면 1년 후 동급 이상 현대자동차 재구매 시 최대 300만 원의 취득세를 지원해드립니다. 산타페 Smart Exchange 프로그램 대상 차종 및 자세한 기간 홈페이지 참조. 현대자동차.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를 찾는 회사 많아졌다.
지금 신입생 편입생을 모집 중입니다. 입학 지원에서 강의 수강까지 모바일 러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서울사이버대학교.
평생 사랑하겠습니까?
네! 네! 시작하는 그 마음 그대로 행복할 수 있도록 시작했던 그 마음 그대로 포항 초고, 경북 구미, 이천 마장에서 짓습니다. 호반에 변치 않는 첫 마음을 만나세요. 지은이 호반건설.
피곤하다더니 피로회복제 마시는 거예요? 에이, 이거 마셔봐요. 구론산 어마어마하죠? 큰일 났는데 큰 거 마셔야죠. 요즘 큰 피로는 구론산 마셔야 풀리거든요.
큰 피로엔 더 큰 피로회복제.
피로 팍, 힘 풀건 영진구론산.
네, 오늘 첫 소식입니다. 문준용 씨 제보 조작 사건과 관련해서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이 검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현직 의원으로는 첫 소환인데요. 이용주 의원은